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구 보니.
하니입니다.
어, 잠깐 하니.
응.
우선 저기 좀 봐볼래?
저기?
아니 저기 좀 봐볼래?
저기?
어, 저긴가 본데?
저기?
여긴다!
그만해!
저기.
어? 저게 뭔데? <gasps> 우와, 이게 다 뭐야?
서울시에 이렇게나 다양하고 많은 청소년 시설들이 있다는 거 몰랐지?
뭐? 정말? 이게 다?
그럼 다지!
서울시 청소년 시설에선 즐겁고 행복한 청소년들을 위한 활동 지원도 그렇게 다양하게 한다면서?
아이, 그럼 두말하면 입 아프지. 직접 한번 살펴보자고.
우와, 너무 즐거워 보여. 산 좋고 물 좋은 데서 농촌 체험하는 건가?
응, 서울시에서는 서울과 지역의 청소년들에게 도시와 농촌의 상호 문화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이렇게 외국 청소년들과의 교류의 장도 늘 만들고 있대.
우와, 너무도 괜찮은걸? 그리고 우리도 정말 좋아하는 이런 media 관련 프로그램도 참 잘 돼 있네.
맞아. 그리고 직업 체험도 해볼 수 있고 올바른 성문화에 대한 제대로 된 공부도 할 수 있다규. 어라! 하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진짜 좋아. 유스맵이라는 건데 말이야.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관련 사이트인데 우리 청소년들이 원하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들이 이렇게나 많아.
아니! 이제 하니가 나보다 더 앞서가잖아. 이런 좋은 사이트가 있는 줄은 나도 몰랐는데.
이야, 서울시에서 함께하는 청소년들만의 축제나 행사도 이렇게나 다양하구나.
이제 우리도 알았으니까 앞으로는 기회 있을 때마다 함께 해보자.
그러자구. 약속!
약속!
여기가 청소년들을 위한 youth 호스텔이야? 우와, 너무 좋다.
그렇지. 그리고 이것 봐봐. 이동과학관도 정말 멋지지?
그야말로 천체 망원경을 통해 별이 내 품으로 떨어지는 거네. 과학관이 이동을 하다니 대단하다 정말.
와, 진짜 신기하네. 저긴 나도 정말 가보고 싶다. 로봇 경진대회.
그러게, 나는 특히 저기 뚝딱이 창의 공작소에도 너무너무 가보고 싶어. 창의력과 즐거움이 쑥쑥.
청소년들을 위한 즐겁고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이 진짜 많구나.
우리부터도 그렇고 청소년 시기에는 고민들이 참 많잖아?
그렇지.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청소년들을 위한 상담 프로그램들도 굉장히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다고.
서울시에서는 지역사회 내에서 활용 가능한 자원을 총동원하고 연계해서 청소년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해결해주려고 최선을 다한다지?
그렇대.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에서는 친절한 상담 전문가들이 원스톱 상담 서비스를 해준대.
음, 그래서 온갖 고민 상담의 각종 지원을 우리 청소년들이 마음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거구나.
바로 그거지. 어? 그런데 이건 내가 미처 몰랐던 건데. 인터넷 중독 예방 상담센터라는 건 또 뭐지?
우와! 그건 또 내가 좀 알아봤지. 컴퓨터, 인터넷 이런 거에 우리 청소년들은 중독되기가 쉬워서 중독된 청소년들 상담도 해주고 잘 치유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센터라고 하더라고.
오, 하니 훌륭한데? 요즘 시대에 정말 필요한 청소년 지원이네.
하니야, 응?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니?
음, 맛있는 거!
에이, 아니야.
가 아니고 사랑? 믿음? 아, 사람이니까 인권이 아닐까?
야, 오늘 우리 하니가 대본을 제대로 봤나 봐? 아주 모범 답안을 내놓네.
음.
그렇지. 사람의 권리인 인권은 정말 중요하고 한참 민감한 시기인 청소년들의 권리, 인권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지 않겠어?
그럼 그럼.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권리에 대한 교육도 열심히 하고 관련 행사도 많이 한다고 해.
아, 청소년 인권 페스티벌 같은 것도 하는구나. 이런 멋진 행사가 있는 줄은 몰랐네.
자, 어때 하니야? 이렇게 청소년들을 향한 마음과 행동이 가득 담긴 서울시의 이모저모를 둘러보니까
<laughs> 뭔가 기쁘고 든든하고 뿌듯하고 그러네.
그렇지? 자, 오늘 함께 살펴본 청소년들을 향한 활동, 상담, 권리.
우리 청소년들 스스로가 더 누리고 즐기고 잊지 말자고요.
자, 지금까지 보니와 청소년과 함께하는 서울시 이야기였습니다.
하니의
청소년의 꿈과 열정을 더해가는 활동, 고민이 있는 청소년들을 위한 전문 상담, 어릴 때부터 바로 알고 누려야 할 권리, 서울시가 언제나 함께합니다.